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필리핀 단기 선교를 다녀온 김수연입니다. 처음 선교 공지가 떴을 때 저는 선교와는 거리가 멀다고 느꼈고 쉽지 않을 것 같아 갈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목사님과 전도사님께서 함께 가자고 권유해 주셨고 고민하던 중 받으실 만한 섬김이라는 주일 설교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. 그 말씀을 들으며 나는 남을 섬기보다는 나만 섬김받기를 원했던 것 같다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. 또한 뉴송와이에 와서 받은 많은 섬김과 사랑들이 떠오르면서 사랑을 어떻게 줘야 할지 어떻게 나누어야 할지 서툴렀던 저에게 그 사랑을 나누고 오라고 기회를 주신 것 같아 선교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 첫 사역날 저희는 뚜라완 교회에 방문하여 어린아이들에게 옷, 과자, 사탕 등을 나누어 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아이들이 기뻐하는 모습과 환한 웃음을 보면서 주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깊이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 조금이라도 더 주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지만 더 이상 줄 수 있는 게 없다는 게 너무 속상했고 나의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을 만큼 더 주고 싶은 마음이 들면서 그 순간 나를 향한 무한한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이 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. 선교를 다녀온 분들이 꼭 가봐라, 정말 좋았다고 말했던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. 만약 다시 기회가 주어진다면 또 가고 싶을 정도로 많은 깨달음과 은혜를 경험한 시간이었고 준비하는 과정도 감사로 채워지는 것을 많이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. 이 귀한 선교를 위해 애써주신 김민환 목사님, 김주현 전도사님, 요한 팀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또한 필리핀 단기 선교팀으로 함께하며 서로 격려하고 하나 되어 걸어갈 수 있어서 너무 뜻깊었고 모든 순간이 행복했습니다. 무엇보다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신 뉴송와이와 키맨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기도가 큰 힘이 되어 사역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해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받은 사랑을 나누고 보듬어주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며 저 또한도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뉴송와이의 섬김을 기억하며 나눌 수 있도록 부족하지만 열심으로 함께 믿음의 길 걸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